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처럼 풍요와 넉넉함이 가득한 추석을 맞이해서 인사 올립니다. 가을이 수확의 계절인 만큼 우리 서산시도 풍성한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충청권 최초로 국제 크루즈선이 성공적으로 취항했고요. 우리 서산에서 개최된 충청남 도민체육대회는 역대급 대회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초록광장과 자원회수시설 그리고 신청사 건립도 순조롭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니페스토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도 수상하면서 다양한 분야에서 눈부신 성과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극세척도의 자세로 우리 서산의 미래를 이끌 주요한 사업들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족, 친지, 이웃과 함께 보름달처럼 풍성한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